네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19년 11월 6일 오전 10시 29분입니다. 아침 급한 장은 다 끝났습니다. 오늘 많이 팔고 많이 샀습니다. 오전에 지금 10시 29분까지 수익이 49,000원 났네요. 요즘 장이 좋아가지고 미국 지수가 이제 전고점 돌파했으니까요. 당분간은 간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예측은 항상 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11월 6일 날 오늘은 49,000원 수익을 현재 내고 있고요. 오전에. 그 다음에 지금 11월 달 들어서 43만원 수익 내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제 아침부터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을 찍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오늘은 좀 대형주에 좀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낙폭 과대주인 이마트에 지금 오늘 100만원, 평균가 12만 2,300원대, 이렇게 해서 이마트, 요거 100만원 들어가 봤고요. 그 다음에 더불어서 하이마트, 롯데 하이마트도 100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. 1차 매수로요. 이건 롯데 하이마트나 이마트나 모두 지금 거의 3분의 1 가격으로 지금 폭락했잖아요. 전고점 대비. 30만원대에서 지금 10만원대로 지금 떨어졌고요. 이마트는. 그 다음에 롯데 하이마트도 8만원대에서 3만원대로 한 6, 70%에 <clears throat> 거의 50% 이상 떨어졌죠. 지금 낙폭 과대로 보고 있고요. 또 요번에 이제 매수하게 된 건 손정의 펀드가 잘 운영이 안 된다는, 지금 3차 펀드가 100조 펀드가 지금 잘 안 된다는 소식이 결국에는 과연 쿠팡이 앞으로 더 손실을 감내하면서 적자 폭을 1조 이상 매년 감소하면서 과연 손정의가 여기에다가 돈을 더 투자하겠느냐 하는 의문이 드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단기간 이마트하고 롯데하이마트가 반등이 나올 것을 생각하고 마트 관련주, 백화점주가 이제 오르는 게 아마 그거 낙폭 과대와 함께 손정의 펀드에 대한 쿠팡에 대한 과대, 쿠팡이 강할 것이라는 그러한 생각이 약간의 이제 의문점을 갖게 된 거죠. 의문점은 아마 돈을 또 투자하겠죠. 손정의 입장에서는 3조가 들어가 있는데 손절매하기는 좀 그렇잖아요. 아마 돈을 더 투자할 겁니다. 아마 그 소식이 나오기 전까지는 강한 반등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지금 1차 매수로 100만원씩 한번 담아봤습니다.
대형주이기 때문에 느리게 움직인다 생각하고 지금 좀 돈을 원래 10만원씩 넣었는데 대형주 같은 경우는 뭐 쉽게 부도가 안 나니까요. 대형주를 몇 개 갖고 있어 봤는데 너무 느려요. 뭐 한 달에 한 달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현대 뭐 KT나 이런 거는 움직이지도 않고 손실만 계속 나고, 뭐 한국석유 이런 것도 뭐 움직임이 뭐 강한 반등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고, 그래서 대형주는 만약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100만원 정도 선까지 넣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또한 이제 계속 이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낙폭 과대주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겼다고 할까요? 예. 낙폭 과대주에 대한 어느 정도 매수하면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생각을 10월 한 달 어마어마한 매매를 통해서 자신감을 회복해서 한번 베팅해 본 겁니다. 여전히 뭐 지금 이게 돼지열병 관련주하고 수산주 요게 지금 많이 물려 있거든요. 오늘 리드코프는 한 14,000, 5,000원 정도 손실 보고 100만원 물려 있던 거 빠져나왔습니다. 역시 느려가지고 너무, 물론 갖고 있으면 수익 내고 빠져나올 수 있겠는데 그냥 약간 손실 감당하고 그냥 좀 빠져나왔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